ITZY의 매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줄어들고 있고 아직 한 살도 안 된 신인 에이스파만큼은 아니었을지 모릅니다. 가장 완벽한 퍼포먼스를 가진 걸그룹. 하지만 안무만으로 유명해진 다섯 소녀들은 종종 보컬로 비난을 받기도 한다. 가창력을 맡은 리아도 라이브에서 종종 부족함을 드러내고 때로는 노래를 부르고 목소리를 깨기도 한다. 하지만 ITZY만의 약점은 아닌 것 같다. 판네이트 포럼에서 한 유저는 그룹의 가장 큰 문제가 채령의 존재라고 솔직하게 말했다. 이 사람은 채령이 얼굴이 너무 안 예쁘다고 생각하고 비주얼이 그룹 라인업에 비해 엉뚱하다며 채령이 있는 ITZY는 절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맹렬히 말했다. 채령을 제외한 나머지 4명의 멤버들의 비주얼은 모두 매력적이며 실망을 줄 일이 거의 없다. 류진과 yuna 무대 위 미모와 카리스마로 호평을 받은 반면 리더 예지 역시 세상에서 보기 힘든 고양이 얼굴 스타일로 매력 폭발을 거듭했다. 센터 류진은 미모, 재능, 성격 모두에서 빛난다. 막내 yuna 차세대 비주얼 기념비로 떠오를 예정이다. 팀장 예지는 한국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묘하게 아름다운 비주얼을 가지고 있다. 또한 메인 보컬 lia 노래와 춤 모두 만족스럽지 못해 많은 논란에 휩싸였고 일부 네티즌들은 학교 폭력 스캔들로 보이콧을 촉구했지만 그녀의 비주얼 문제는 한 번도 거론된 적이 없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성공은 운에 크게 좌우되는데 모든 책임을 한 멤버 채령에게 맡기는 것은 정말 불공평합니다. 채령의 비주얼에 대한 의견 외에도 ITZY가 영원히 뜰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많은 네티즌들의 의견이 엇갈렸다. 노래의 질은 점점 나빠지고 있다. 리아의 학교 폭력 논란이 문제가 아닌가. 노래 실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컨셉이 이상하다. 나는 그들이 주는 어두운 느낌을 좋아하지 않는다. 데뷔했을 때와 같은 콘셉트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나는 아침의 마피아를 싫어한다. 학교 폭력, 이상한 노래, 지루한 의상이 문제입니다. 아이돌이 되고 싶다면 방송에 나가기 위한 정말 뛰어난 성격이나 적어도 정말 바이럴하는 노래가 필요하다. 멤버들의 라인업이 허점이 많다 해도 대중들에게 친숙하고 팬들을 매료시키는 요소는 최소한 한 명이어야 한다. 하지만 ITZY는 그런 게 없어요.